자, 우리 제주반도체 주주 여러분들 모두 반갑습니다. 김 대표고요. 자, 현재 시각은 10월 2일 목요일입니다. 오후 3시 26분을 지나고 있죠. 자, 오늘 제주반도체가 지금 플러스 14% 상승이 나왔는데, 자, 우리 주주 여러분들, 우리 내일 오전장에 대응을 하셔야 됩니다. 자, 이 이유에 대해서 오늘 설명을 드릴 거예요. 자, 지금 현재 지수가 엄청나게 가파르게 상승을 하고 있죠. 자, 저는 최근 들어서 이 반도체 테마들이 시장을 주도하는 분위기는 정말 좋다. 자, 그렇지만 이 상승을 이끌 수 있는 명분이 조금 부족하다라는 거예요. 자, 그렇기 때문에 저는 내일 이 제주반도체가 갭으로 상승을 하든 아니면은 하락을 해서 시작을 하든 장 초반에는 한번 시세를 줄 거예요. 자, 그러고 난 다음에 다시 급하게 빠지게 된다. 자, 전 이렇게 지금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 이유가 뭐냐? 첫 번째 바로 본론으로 말씀을 드릴게요. 자, 일단 지수가 너무 가파르게 급상승을 했다라는 겁니다. 자, 급상승을 했다라는 것은 결국에는 갑작스러운 수익으로서 전환된 사람들이 많다라는 거겠죠. 자, 그러면 자연스럽게 매도 물량들을 불러일으킬 수가 있어요. 자, 그리고 두 번째는요. 일단은 우리가 내일이 이제 마지막 거래일인데 연휴가 상당히 길죠. 지금 제가 알기로는 거의 뭐 일주일 정도 연휴라고 알고 있어요. 자, 이 연휴가 길다라는 건 뭡니까? 불확실적인 변수가 많다라는 거예요. 어떠한 뉴스와 공시가 나올지 모르는 시간이 늘어나기 때문에 이런 불확실성 때문에 매도 물량이 증가할 수가 있다. 자, 그리고 세 번째는 어떤 이유가 있을까요? 자, 이 부분이 제일 중요합니다. 지금 현재 이 대미 투자 관세 협상을 위해서 미국에서는 3,500억 달러를 선불로 지급하라는 얘기가 나왔습니다. 자, 이게 뭐냐? 자, 우리 외화 보유 잔고액이 지금 제가 알기로는 4,100억 원대 정도라고 된다 해요. 4,100억 달러 정도. 자, 3,500달러를 이제 쉽게 말하면 선불로 납입하기를 원했다라는 것은 결국에는 뭡니까? 이 정도 금액이 아니라 하더라도 어느 정도 합의점을 찾아야 된다라는 거예요. 관세에 대한 부분을 양보를 하든 아니면 대비 투자 금액을 줄이든. 자, 그럼 외화 보유 잔고 금액 대비해 가지고 거의 7, 80%가 날아간다라는 건데 환율이 가만히 있을까요? 자, 지금 현재 원달러 환율이 1,400원대를 기록을 하고 있는데 저는 앞으로 환율이 조금 더 올라갈 수밖에 없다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럼 환차손 물량들이 나오면서 마찬가지로 외국인들의 물량들이 나간다. 자, 어떤 이유를 본다 하더라도 물량이 빠져나갈 수밖에 없는 명분들밖에 없는데 여기에서 반도체가 올라간다 언론에서 떠들고 있으니 우리 주주 여러분들께서는 어떻게 하겠습니까? 지금이라도 사야 된다, 매수해야 된다. 자, 그러다가 어떻게 됩니까? 골로 갑니다. 예, 고점에서 매수해가지고 결국엔 또 물려가지고 옛날에 삼성전자 고점에서 추락한 것 같은 이런 상황이 또 연출될 수 있다라고요.
지금 이거 개인들 물량 꼬시고 있는 작업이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제가 우리 제주반도체 주주 여러분들한테 어떻게 대응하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싶냐. 자, 물론 결과적으로는 올라갈 수 있어요. 왜? 지금 현재 이 HBM 양산 소식부터 해가지고 HBM4, 그 다음 AI 로봇, 자, 올라갈 재료도 많아요. 자, 그렇지만 우리가 결국에는 뭡니까? 타이밍을 잘 잡아야 돼, 타이밍. 자, 이 타이밍을 잡는 방법은 물량들이 빠져나갈 타이밍에서는 우리가 빨리 눈치 빠르게 매도를 하고 나와야 되고, 다시 올라가는 흐름에 맞춰서 이때 사면 된다고요. 이해되십니까? 자, 그래서 지금 제가 예상하는 흐름을 좀 말씀을 드리자면은 방금 설명드렸었던 이 세 가지에 대한 하락 요소 때문에 저는 외국인들이 내일장 장 초반에 개인들을 지금 어떻게 보면은 야, 이때다 싶어가지고 따라붙는 물량들 많을 거란 말이에요. 오히려 내일장 되면은 장 초반에 한번 갭을 띄울 겁니다. 갭을 띄우거나 아니면은 하락하는 척 했다가 오전장에 한번 슈팅을 줄 거라고요. 자, 그러고 난 다음에 연휴 끝나고 내리 하락을 할 겁니다. 왜? 이렇게 해야지 결국에는 이 불확실적인 변수의 명분으로서 개인들의 물량 털어먹고 바닥에서 다시 한번 더 농사 씨 뿌리기를 할 수 있기 때문이에요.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 주주 여러분들이 막연하게 홀딩하고 버티고, 자, 그러시다가는 수익도 반납하고요. 반대로 손실을 이끌어가야 될 기간이 늘어나서 마음고생만 할 수밖에 없다라는 거, 제가 이 말씀을 조금 드리고 싶어요. 자, 그렇기 때문에 제가 내일 장 초반에 어떻게 우리가 대응해야 될지에 대한 대응 방향성과 시나리오 분석 자료 제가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께 전달 드리고 있거든요. 지금 현재 여기 위에 보시면은 주가 대응 전략 자료 형식으로 비중을 정리해야 될 정확한 매도 타점, 그리고 지금 현재 세력들이 얼마만큼에 대한 비중과 평균 단가로서 물량을 보유하고 있는지, 자, 여기에 대한 가격을 제가 정확하게 정리를 해서 바로 문자로 안내 드릴 겁니다. 자, 우리 주주 여러분들 무작정 올라간다 좋다라는 말 때문에 버티고 계시지 마시고요. 지금은 이렇게 크게 올라가 있는 종목을 신규로 매수할 때가 아니라 적시적합한 타이밍에서 매도 타점을 잡아서 현금화를 해야 될 때라는 거예요. 이해되십니까? 그 매도 구간 때 잡히면은 이 물량들을 쉽게 말하면 다시 바닥에서 수렴할 때 잡아가야 된다는 겁니다. 자, 지금 현재 보이시는 이 제 직통 연락처 제가 아래 띄워놨거든요. 010-4392-4626입니다. 자, 이 번호로 저에게 제주라고만 두 글자를 적어서 문자를 한 통 남겨놔 주시면은요, 제가 한 분 한 분 다 체크를 해서 무작정 끌고 가는 매매가 아니라 안정적으로 수익도 챙겨가고 그리고 실질적으로 추가 매수해야 될 타점들까지 제가 정확하게 분석해서 안내드리고 있으니까요. 지금 이 영상을 확인하셨다라면은 여기 아래 보이시는 번호로 제주라고만 두 글자 문자 한 통씩 남겨놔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그렇다면 우리 주주 여러분들께서 앞으로 주식을 안 할 수는 없잖아. 그럼 어떻게 우리가 대응을 해야 되는가? 그리고 어떤 종목을 매집해 나가야 되는가? 자, 여기가 중요한 부분이죠. 자, 지금처럼 이렇게 시세가 분출되고 있는 상황인데 시장이 빠질 수 있는 명분이 많은 타이밍에서는 올라가는 종목을 사는 게 아니라 바닥에서 그냥 자기 할 일 하면서 물량들을 계속 누군가가 매집하는, 그런데 재무상의 평가가 저평가되어 있는 가치인 종목을 매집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 중에서도 이 AI와 반도체 관련 테마로요. 제가 오늘 2025년도에 우리가 관심을 가져야 될 저평가 우량주 종목을 한 종목을 들고 왔거든요. 어떤 종목인지 제가 지금 바로 설명드릴 테니까 영상 끝까지 집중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2025년도 돈방석에 앉을 수 있는 히든주를 제가 오늘 특별히 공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유보율이 무려 2000%가 아닌 2만 프로씩이나 지금 현재 보유 중인 실제 매우 매우 현금성 자산이 높은 저평가 우량주인 종목이다. 자, 지금 눈치 빠른 기관과 외인, 자, 그리고 투신과 연기금, 사모펀드 할 거 없이 메이저들이 전부 다 지금 싸그리 5천억 원이 넘는 금액으로서 지금 현재 매집을 하고 있는 그런 종목이에요. 자, 지금 현재 이 단위 금액이 보이십니까? 네, 단위 금액이 보이실 거예요. 100만 원 단위라는 게 확인이 되실 겁니다. 자, 사모펀드하고 연기금들, 자, 얘네들 같은 경우에는 절대 손실날 가능성이 높은 투자처에 절대 매집을 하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얘네들이 지금 물량이 들어왔다는 거는 단기적이 아니라 장기적으로 아주 크게 갈 수 있는 종목이다라는 거예요. 자, 연기금에서만 지금 어떻게 들어왔죠? 100만, 1000만, 1억, 10억, 100억. 자, 820억이 지금 현재 매집이 들어왔고, 사모펀드 측에서도 110억. 자, 이 두 창구만 합해도 지금 1000억 원을 지금 현재 매집을 한 상황이에요. 자, 그 밖에 외국인과 기관, 금투, 보험, 투신할 거 없이, 자, 국내 그리고 대형 증권사뿐만이 아니라 외국계 기업들까지도 지금 싸그리 물량들을 매집을 하고 있는 상황이다. 자, 왜 이렇게 매집을 하는지 봤더니, 자, 이렇게 저점 구간에서 최저점 구간을 형성을 하고 이제 막 추세를 지금 돌려놓는 움직임을 만들어주고 있다는 거예요. 제가 앞전에 말씀드렸지만은 추세가 결국에는 저점이 높아지는 시그널이 나오는 순간이 뭐다? 바로 추세 변곡임과 동시에 상승 추세가 진행되는 종목이다라고 말씀을 드렸을 겁니다. 자, 지금 이미 직전에 저항대를 뚫어줬기 때문에 이 시점에서 이 바로 다음 눌림목 구간에서 우리가 적극적으로 매집해 볼 수 있는, 자, 그러한 종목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지금 당장 한 주라도 저는 더 사야 된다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 싶어요. 자, 그 이유는 단순하게 제가 뭐 차트만 보고 수급만 보고 말씀드리는 거 아닙니다. 자, 모멘텀과 재료들이 분명히 있어야겠죠. 자, 이 초대박 핵심 투자 포인트는 첫 번째, 일단은 기업의 실적이 바탕이 됩니다.
분기 매출만 2조 원이 돌파한 기업이고요. 그리고 추가적으로 지금 현재 가장 핫한 사업이 뭡니까? 로봇과 AI 사업이죠. 자, 여기 AI 신사업에 이 총전력을 투자하겠다라고 의지를 밝힌, 자, 그러한 회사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제부터는 국내 대기업 S사와 N사의 손을 잡고 업무 협약을 토대로 해서 같이 이러한 AI 신사업에 대한 프로젝트를 진행을 하고 있는 기업인 만큼 앞으로 매출 성장에 대한 기대감이 정말 정말 지금 많이 붙고 있는 상황이다라는 거예요. 자, 유보율이 무려 2만 프로이기 때문에 주가 부양 정책을 위해서라도 높은 배당률 혹은 무상증자에 대한 가능성 또한 공존하기 때문에 지금 시점에서 정말 저가에서 매집을 한다라면은 정말 정말 메리트 있는 가격으로 우리가 지금 현재 매수를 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역사적 저점 구간에서 이제 막 반등을 하고 있는 기업이기 때문에 최소 못해도 몇 프로? 저는 200% 이상 상승이 나와줄 수 있을 것이다. 자, 이렇게 내다보고 있는 종목입니다. 자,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일단 첫 번째로 저는 제일 중요한 게 뭐냐면은 종목이 저평가되어 있어야 돼요. 기업의 실적, 그리고 이익 잉여금, 그리고 같이 진행을 하고 있는 신사업과 핵심적인 모멘텀 이슈까지, 자, 세 박자를 고루 갖춘 기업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2025년도 상반기까지 저는 매집이 유효한 종목으로 보고 있기 때문에 지금이라도 한 주라도 더 빨리 매집을 해 나가야 될, 자, 그러한 종목이다라는 것만 제가 마지막으로 한번 더 강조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 현재 보이시는 번호, 자, 제 직통 연락처예요. 010-4392-4626이고요. 제가 이 번호로 저에게 돈방석이라고 문자 한 통만 남겨놔 주시면은요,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 제 영상을 시청하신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이라고 제가 판단을 하고 지금 설명드렸었던 이 초대박 히든주, 돈방석에 앉을 수 있는 이 종목을 제가 바로 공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많은 분들께서 참여를 하고 계신데요. 이번 상반기까지 매집 유효 가능하고 추가적으로 매집 물량이 조금 오버된다라고 하면은 제가 후속적인 디테일한 타점과 구체적인 매도까지 제가 정확하게 잡아드리고 있으니까요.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께서는 지금 현재 보이시는 번호로 돈방석 이렇게 문자 한 통 남겨주시고 그 이후에 제가 안내드리는 종목명과 함께 매수 매도가 체크하신 후에 그냥 편안하게 매수하고 매도하시면은 돈방석에 앉을 수 있는 그런 종목이다. 일단 이렇게만 이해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제가 준비한 내용들은 여기까지고요. 제가 앞으로도 꾸준하게 좋은 이슈와 종목들이 있을 때마다 이렇게 영상 찍어서 올려드리도록 할 테니까 마지막으로 자, 구독 안 누르신 분들 구독과 좋아요 버튼 꼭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너무나도 감사하겠고 다음번에도 조금 더 유익한 내용으로 다시 한 번 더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